네, 안녕하세요. 천안의 진우뮤직입니다. 오늘 시간도 취미 음악인들이 필수라기보다는 뭐 전편 1편에서 말씀드린 오디오 믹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영상을 좀 보시고 취미로 음악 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믹서를 준비해 놨는데요. 현재 녹음 시스템이 제 모든 음성과 음악은 이 메인 카메라로 들어가고 있어요. 메인 카메라는 여기 USB-C 단자를 통해서 음성이 이쪽으로 입력이 되고 있죠. 국민 반주기 스마트송이 여기 연결되어 있는데요. 네, 스마트송은 오디오 동글을 통해서 두 채널로 여기로 들어갔어요. 악기는 여기다 연결하는데 뭐 이런 하모니카를 하시거나 뭐 이런 전자 색소폰을 하시거나 저쪽에 있는 저런 기타를 하시거나, 예, 채널을 하나 잡아서 연결하는 방식이죠. 예, 여기다 연결하면 되고요. 멘트를 하고 있는 마이크예요. 마이크가 여기, 예, 입력이 들어갔어요. 네, 뭐 이거는 이제 보컬 마이크 정도 되겠네요. 여기 국민 반주기 스마트송이 있거든요. 제가 한번 요걸 한번 틀어 볼게요. 우리가 가성비로, 네, 예, 우리가 가성비로 쓸 때는 이런 반주기를 쓰게 되는데요. 이동성이 있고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고, 복잡한 반주기 큰 거 들고 다니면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녀석은 휴대폰 자체에서 이용하기 때문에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든지 쓸 수가 있고, 휴대폰을 바꿔도 앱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정지를 해볼까요? 네, 이렇게 보면은 스마트송이 보입니다. 스마트송 터치를 하면, 네, 이렇게 이 스마트송에 대한 운영 방법은 제가 유튜브로 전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가지고 다니는 반주기를 쓰는데, 이때 이런 반주기를 이 오디오 믹서 채널에 넣죠. 아, 물론 이게 블루투스로도 할 수 있어요. 블루투스를 터치하고, 네, 블루투스나 라인을 통해서 연결해서 연주를 합니다. 상당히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. 스마트송에 대한 매뉴얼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이 스마트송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이 매뉴얼을 열어보시면 돼요. 그래서 좀 공부 좀 하시고요.
곡 목록도 같이 볼 수 있도록 보시는 창 아래 더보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찬복음가 패키지가 또 있는데요. 신찬송가, 구찬송가, 복음성가, 카톨릭 성가까지 이 곡 목록도 화면 나오는 하단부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마트송에 대해서 직전에 촬영한 유튜브 영상이 있으니까 이 영상 아래 부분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녹음을 직관적으로 메인 카메라에서 C단자로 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를 편집해서 자르기 붙이기만 하면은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연주하는 음성과 음악을 그대로 믹서에서 받아서 녹음을 하죠. 이 C단자가 없는 믹서들이 많아요. 요즘에 나온 것들이 C단자가 있는데 이런 C단자들이 있으면은 당연히 직관적으로 녹음을 할 수가 있죠. 특히 휴대폰하고 직접 연결해서 녹음할 수 있는 시스템, 요즘에 나온 기기들이 그런 기능이 적용이 되는데 예전에 나온 믹서들은 그런 기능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구형 믹서들도 직관적으로 녹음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. 이 스마트송하고 요 장비만 가지고 있으면은, 요 오디오 믹서만 가지고 있으면 집에서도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고음질로 자기가 연주한 영상을 녹음해서 영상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, 필요하면은 공유하기 위해서 유튜브에 올려도 되고 뭐 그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디오 장비가 여러 가지 뭐 좋은 것도 많지만 성능 있고 가성비 있게 쓰려면 이런 시스템, 반주기는 스마트폰 반주기, 믹서는 이렇게 소형 믹서, 이펙트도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도 되고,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녹음할 수 있는 여기 C포트, 예, C포트도 돼 있고, 이런 기능들을 쓰시면은 정말 훌륭하게 취미 음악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구형 믹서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쓸 것인가? 구형 믹서에는 USB C단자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녹음하는 방법이 없어요. 자, 그럴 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여기 출력 단자가 있어요. 오디오 출력 단자. 그리고 이 믹서 같은 경우는 앞에 XLR 출력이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출력을 두 개를 쓸 수가 있는데요. 이때 XLR 단자는 스피커로 가고 요 단자는 녹음 단자로 쓸 수가 있어요. 자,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장비가 그런 기능을 합니다. 자, 여기에 입력 단자를 받는 거예요. 이쪽 장비로. 그래서 스마트폰에 입력을 해주고요. 병렬로 헤드폰 단자가 있는데요. 이 친구가 믹서가 되는 거죠. 믹서에서 출력을 받아서 USB A 단자나 C 단자로 스마트폰에 입력을 해주고요. 녹음을 통해서 영상을 촬영하고, 요 장비를 쓰시면 구형 믹서도 직관적으로 녹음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장비를 한번 연결을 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비에 이 단자가 여기 지금 이 친구예요. 꽂아줘요. 꽂아주면은 믹서에서 나오는 음향이 이쪽을 타고 이쪽으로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아날로그 음을 디지털로 변환하는 회로가 들어가 있어요. 컴퓨터에 꽂을 때는 이렇게 A단자로 꽂고, 또 C포트로 되어 있는 것들은 결합을 해서 꼽게 돼 있어요. 오디오 믹서 출력에 이 친구를 연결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오디오 믹서 출력에 여기다 한번 꽂아 볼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 오디오 출력에 꽂을 수도 있는데요. 만약에 다른 방식을 쓴다면 여기 보시면 폰 단자가 있어요. 이 폰 단자에 꽂아줘도 됩니다. 폰 단자에. 방식은 뭐 이쪽 걸 써도 되고 이쪽 걸 써도 되고 폰 단자에 꽂아도 되거든요. 메인 출력이 이쪽으로 나오는데 메인 출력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. 내가 그러면은 큰 스피커로 공연을 하면서 하고 싶잖아요. 그럼 이때 XLR 잭은 당연히 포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녹음용으로 쓰고 하나는 스피커 앰프에 물리는 거죠. 이런 방식으로 써도 됩니다. 당연히 그런 용도로 쓰라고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이고요. 출력을 지금 여기로 연결했고요. 이 자체에 들어있는 헤드폰 단자를 볼게요. 여기에 헤드폰을 꼽고 빼고 하게 돼 있어요. 네. 그런데 이제 녹음을 할 때는 이 녀석을 꼭 삽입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녀석으로 모니터를 해야 돼요. 요걸 안 꽂으면 휴대폰에서 녹음이 안 돼요. 자, 헤드폰을 꽂았어요. 그러면 녹음 중에 내가 멘트를 해서 더빙을 하고 싶으면 요거는 내가 더빙하는 소리가 여기서 마이크를 타고 들어가요. 자, 요걸 내리면 내 더빙하는 소리가 안 들어갑니다. 직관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마이크 더빙 기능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헤드폰 꽂고 모니터링을 하는 겁니다. 모니터링을 하게 돼 있죠. 믹서에서 나와서 폰으로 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모니터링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내가 더빙하고 싶으면 이 마이크에 대고 말을 하면 됩니다. 이 방식으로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믹서에서 나온 C-포트 오디오 녹음 단자인데 이걸 빼보겠습니다. 외장형 녹음 동글을 스마트폰에 연결하고요. 녹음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. 믹서에서 나온 소리를 스마트폰에 영상과 결합해서 직관적으로 녹음하는데요. 예, 녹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제가 소개해 드리는 방식은 취미로 악기를 할 때, 예, 이제 반주기 소리 줄여볼게요. 예, 취미로 악기를 할 때 이러한 방식이 매우 유용하다. 그러면서 적은 비용으로 훌륭한 음악 생활을 즐길 수 있다. 예, 프로 FX 시리즈 믹서하고 C단자를 통한 녹음을 쓰시면 상당히 유용하고요. 이 믹서를 추가로 구입을 못 하실 것 같으면 FX 이펙터가 있는 구형 믹서를 구하셔가지고 출력에다가 오디오 동글을 녹음을 하시면 깨끗하게 녹음이 된다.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 곱씹어 보시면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. 궁금하시면, 잘 이해가 안 오시면 영상을 몇 번 더 들어보시면 이해가 올 것 같고요. 적은 비용으로 취미 음악 할 때 유용한 방법이고요. 굳이 앰프를 좋은 걸 안 사도 미니 믹서 시스템이나 구형 믹서를 통해서 이렇게 디지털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또 말씀을 올렸고요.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두서없이 만들다 보니까 장황하거나 좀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잘 소화하셔가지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네, 항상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또 뵙겠습니다.